볼락이다. <laughs> 볼락이다.
볼락이다, 볼락이.
볼락이다, 볼락이. 진짜 좋네.
아이고. 저 앞쪽 몰 쪽으로 가깝게 붙이가 땡겨. 자, 씨알이 기본 20. 오, 씨알. 와, 무슨 이런 낮은 수심이 기본 20짜리들이 있구만. 몰 주변에. 20가지. 마이크도 안 차고 <laughs> 방송을 했는데, 오늘은 다라항에서 다라 두모 타고, 욕지권 볼락 선상 나왔습니다. 낚싯대는 <laughs> 나이트게임 뱀부 76 투블라대고 릴은 2000번 릴입니다. 이거지스트 2000번 릴. 합사는 0.458 합사. 쇼크리더 목줄은 1호에 지게헤드 2.5g에 지금 샌드웜을 하나 끼워봤어요. 이거 샌드웜 갖고 한번 해봐보고 고기가 팍팍 피면은 다시 일반 웜으로, 고무웜으로 바꿔야 돼. 배 밑에 있습니다. 이야, 딱 이놈 힘쓰는 거 봐라. 오, 요, 요, 딱 파이팅 좋다, 이놈. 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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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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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야, 고기 빵 봐라. 이야, 고기가 길이는, 기럭지는 얼마 안 되는데, 살이 엄청 찌다, 살이. <laughs> 보자. 길이는 23cm 밖에 안 되는데 살이 엄청 길어. 빵이 좋네, 빵이. <laughs> 히트. 오, 야, 파이팅 좋다. <laughs> 파이팅 좋다, 파이팅 좋아. 자. <laughs> 아, 또 이놈도 힘 좋다. 폼플렉이 역시 충고. 히트. 벌써 포인트 이제 오늘 세 번째, 세 번째. <laughs> 고기가 필다, 필듯 하더만 안 필다, 아직까지. 히트. <laughs> 한번 놓치다. <laughs> 이는 그래도, 이는 먹성이 좀 있는 것 같다. 방역이 가져가네. 아, 여기는 사이즈가 한 10, 한 7, 8이 주종인 것 같아. 그래, 크진 않고. 히트. <laughs> 올망졸망 그 사이즈.
히트. <laughs> 와, 또 오늘 포인트 이동 많이 한다. 다섯 번째 포인트. 다섯. <laughs> 자, 올망졸망한. 하, 한 마리 잡기 어렵다, 어렵다. <laughs> 히트. <laughs> 쏨뱅이. <laughs> 앞 사람이 쏨뱅이 잡아가 살려준 거에 나가 잡았는 것 같다. <laughs> 오늘은 욕지도 본섬부터 해가지고 부속섬 주위로 싹 돌아봤는데, 꽃샘추위 때문에 그러는가 수온이 아직은 조금 낮은 것 같습니다. 수온이 불안정하다. 날씨 자체도 히트. 날씨 자체도 아직까지 바람 그에 너울이 좀 남아있고, 고기는 많은 것 같은데 입질이 좀 까다롭고 다 예민하다. 쏨뱅이. <laughs> 전반적으로 이번 제가 감히 예상해 보건대 이번 추위가 좀 지나가고 나면 기온이 좀 올라가고 하면 아마 많이 물 것이다. 고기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입질도 진짜 예민하고, 또 고기가 원래 피야 될 고기가 보면 한두 마리 잡으면 고기가 막 피어 올라가지고 부상을 해야 되는데 부상하지 않네. 바닥에 배를 딱 깔고 있는 것 같다. 수온이 조금 불안정하다. 그래서 다음 주 그 정도 되면 아마 퍽퍽할 것이다. <laughs> 오늘은 몇 마리는 잡지 못했습니다. 먹을 만치는 잡았는데 이 편집이 어찌 될란가 모르겠다. 편집이 돼가지고 영상이 나갈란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 제일 큰 고기는 23cm였다. 다음에는 한 25cm 도전해 봐야 되겠다. 많이 약해졌다. 옛날에는 3자 도전했는데. <laughs> 오늘 촬영 끝.